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수원 에바다 교회에서 천국 잔치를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합니다. 아버지여, 에바다 교회에 이진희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아버지 하나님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이끌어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시고 내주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교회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하게 강하게 역사해 주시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합니다. 아버지여, 오늘 아버지 하나님 와서 그저 왔다 그저 가지 말게 하시고 은혜를 충만히 받고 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찬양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렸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에 아버지 하나님 강사님 강신숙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설교 아버지 하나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잡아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 말씀만 증거하여 주시고 세상의 말은 십자가 뒤에 가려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렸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각 심령 심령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만을 간절히 기도드렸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병든 자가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픈 사람 손을 대시기 바랍니다. 아픈 부위에 아픈 부위가 없는 사람은 가슴에 손을 대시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아버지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 수 있까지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버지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주여 아픈 부위를 손을 안고 기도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안수하여 주셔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걷지 못한 사람 걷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길머리 갔으면 길을 열리게 하여 주시고 열려라 예바다 아버지 모든 것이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만을 간절히 기도를 원합니다. 귀가 열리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리에 그저 와서 그저 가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바다 교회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 기다 세우시고 아버지께서 핏값으로 아버지 지으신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모든 영혼들이 와서 은혜 받고 능력 받고 권능 받아서 소문나는 이 교회가 돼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들이 아버지 구름 떠들어 몰려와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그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저희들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진희 목사님, 아버지 모세의 어떤 지파를 들려주시고 엘리사에 주셨던 능력의 두름을 입혀주셔서 아버지 역사 역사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만 일어나게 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를 원합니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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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하게 강하게 강한 손으로 하나님께서 붙들려 하나님 사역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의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 온 모든 사람들 은혜 받고 가게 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계단에 올라올 때 다리가 뻗지만 내려갈 때는 기뻐 뛰며 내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맘밭에 새겨 그 말씀에 살아 움직여 아버지 운동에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예배 첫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을로 영광을 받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합니다. 구하지 못한까지라도 하나님께서 역사에서 모든 것을 채워주셨기만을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